인생의 눌림 해결이에요. 눌림 해결. 네. 오늘 말씀 첫 머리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여러분의 사귐이 조화롭게 아름답게 빛나기를 바랍니다. 사람을 만나는 인권의 축복이 하지 않으면, 함께 하지 않으면 사람이 사람에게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계속 삶이 꼬이고 눌림을 받아요. 계속 사람과의 관계에서 눌림이 시작되면 말입니다. 물질적인 부분도 풀리지가 않아요, 여러분. 이거에 대한 해결책은 누가복음 십일 장 사 절에 있어요. 찾아보세요. 자, 큰 목소리로 누가복음 십일 장 사 절 저와 여러분이 합독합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하라. 자, 요때 중요한 일이 벌어집니다. 네, 보이지 않는 영계에서 공격이 시작돼요. 네. 더러운 귀신들은 사람과 사람 사이가 척지게 만들어버립니다. 원수되게 만들어버리죠. 근데 이것들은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여러분들을 공격하여서 여러분의 인생을 눌러가지고 자기들 소유로 만들어버리려고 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의 영은 이상한 짓을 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그리스도 예수 앞으로 나와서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 가운데 서야 되고 복음의 말씀 가운데 제대로 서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영이 말입니다. 아담의 후손들답게 못된 습성과 다시 만나고 영이 죄와 타협하기 시작해요. 자, 이 순간부터 중요해집니다. 우리의 몸은 불의한 습관 가운데 자꾸 있게 됩니다. 그 시간이 오래 지속될수록요, 우리 마음은요, 피에 달콤한 초콜릿 기운들, 포도당 성분이 넘치는 것처럼요, 끈적거리기 시작해요. 물엿이 녹아내리는 것처럼. 이게 맑게 막 흘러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럴 때 삶으로 드러나는 형태는요, 사람이 어떻게 되냐 그러면 무기력해지고 무능력해진다는 것이에요.
네. 인권의 관계가 막히면은 물질의 관계도 막히지만 영도 어느 순간에 눌림에서 해방받지 못하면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진리 가운데로 나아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빛 가운데서 사귐이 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오래된 과거의 습관 속으로 들어간다는 걸 기억하세요. 예. 거기에 자신도 모르게 성격이라고 하는 부분이 또 불이, 불순종하는 영으로 다가온 미혹하는 모든 악한 것들에게 타협하기 시작합니다. 자신도 모르게 성격으로 함께하는 고집이요, 나의 삶에 공고를 더하기 시작합니다. 이 고집이 함께하면 그 끈적거림은요, 생활 속에서 오래 갑니다. 계속 눌리기 시작해요. 이 눌림이 오래되면 그것이 성격화, 성품화되어서 여러분의 인생 전반을 지배하기 시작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삶의 생명의 빛이 들어오면 돼요. 삶의 희망을 되찾으면 됩니다. 이러한 사람들도 영적으로 갑자기 충만한 은혜를 받으면 괜히 행복해집니다. 이 단계가 일시적으로 끝나서는 안 돼요. 예수님이 깊이 들어오셔야 됩니다. 삶이 좋아질 것이라는 조건이 보이지 않을 때는요, 인간 자신은 자기 자신을 합리화시켜버리고 눌림 속에 눌러 앉아버립니다. 그러나 생명의 빛이 들어오고 희망이 보이면 그것을 털고 일어납니다. 그렇지 않을 때는요, 자신에게 은혜 베푼 사람도 과감하게, 뭐 과감한 것도 아니죠. 당연하게 그냥 배신하고 맙니다. 그 대표적인 유형이 성경에서 보면요, 베드로죠. 아유, 볼 거 다 보았어. 이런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서 행했던, 마지막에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때 했던 행동들은 볼 거 다 보았어, 이런 행동들이 오늘 한국교회에서 만연하는 거죠. 은혜가 있을 때는 네, 이 혀에 있는 거라도 빼내어서 줄 것 같이 그렇게 여기지만, 네, 생명을 구하여 줘도, 자식들의 생명을 구하여 줘도, 예, 나중에 보면은 죽자고 달려듭니다. 왜 그럴까요? 이런 거죠. 내가 왜 예수님 때문에 죽어요? 죽을 수 없잖아요. 본능적인 거죠. 원초적인 습관들인 거죠. 자신도 모르게 나오는 망하는 습관들인 거예요.
여러분에게도 있어요. 똑같은 것이죠. 그래서 내 삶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 순종의 차원을 넘어 굳이 표현하면 굴복하는 것은 복중의 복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 만나기 전에 삶이 어부였어요. 힘든 삶이죠. 가진 것이 없어요. 배운 것도 없어요. 나라는 식민지입니다. 같은 민족끼리 착취합니다. 더러운 놈 매국노라고 얘기해도 예, 그들이 눈 한번 치켜세우면 어이구 나리 하면서 달라는 세금 다 내고 예, 주막에 가서 술 퍼먹는 그런 인생이었어요. 예. 막 달라고 하면 한 마리 줄 것도 물고기 더 얹어서 주고 그러고 주막 가가지고 술 퍼먹는 그런 인생이에요. 이 굽신거리는 인생, 이게 베드로 인생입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에 굽신거리고 있습니까? 참된 진리 앞에 머리를 조아리고 무릎을 꿇는 것은 그것은 굽신거림이 아니에요. 그런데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는 더러운 영에게 계속 굽신거리면 그것이 습관화되어서 배신이 상식이 되고 불순종이 일상사가 되면서 망하는 습관 속으로 자연스럽게 들어갑니다. 베드로 어땠을까요? 그의 삶의 구조는 그럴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배에 고기를 잡으러 나갈 때, 출항할 때, 입항할 때 계속 세금을 내야 돼요. 세금조차 내기 빠듯한 삶이죠. 몸이 지쳐 돌아오면 아내와 자식에게 미안한 삶인데 돌아오다가 한 잔 먹은 막걸리 기운으로 아내에게 미안한 마음을 감추고 또 뭐라고 한마디 하면 감추기 위해서 화부터 내는 것이 이 사람의 삶이었던 거예요. 오늘날 대한민국에 공부한 인생들의 모습 같은 거예요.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은 기적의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그리스도인지 아닌지 처음엔 그것도 궁금하지 않아요. 배우지 못한 자기를 랍비가 불러주고 대단한 기적의 인생이 자기를 불러준 것에 그저 감사했죠. 근데 너무 대단한 거예요. 무수한 사람들의 부러움을 사는 자리에 있게 됩니다. 기적과 이적과 표적이 마구마구 드러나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그 예수님의 최측근이었어요. 많은 사람이 예수님께 나올 때 자연스럽게 관리하는 책임자가 됩니다. 권력이 무엇인지를 알고 교만을 가져다 주는 맛을 누리던 정점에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신분이, 예수님의 신분이 십자가의 사형수가 됩니다.
이건 아니죠. 베드로 입장에서 놀라고 당황하고 그리고 애정이 교차하죠. 무언가 있겠죠. 자신도 알 수 없는 수많은 감정으로 자신도 모르게 무언가에 이끌려서 예수님 매맞는 자리까지 서죠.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베드로도 연약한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정이 많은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원래 누굽니까? 어부예요. 가지지 못한 못 배운 어부였습니다. 원래 그런 어부지요. 삶의 한계점에서, 손익분기점에서 손해라고 적자라고 느끼는 그 순간에 바로 튀어나오는 자신이 버렸다고 생각했던 자신의 모습은 배신하는 자의 모습인 거예요. 인간의 포장지가 확 찢겨지는 순간에 당황하는 베드로입니다. 근데 본능적으로 계속 배신합니다. 자신이 대단한 줄 알았던 그가 자신을 다시 발견합니다. 무능한 어부, 무능한 나죠. 원래 어부였는데, 못 배운 어부였는데 어떤 특별한 기적 같은 일이 인생에 벌어져가지고 아주 기적 같은 일이 있어갖고 한때 거들먹거리고 그 맛을 즐겼는데 다시 돌아보니까 이런 거죠. 아무것도 아니었네. 결국은 나는 어부였네. 이걸 발견하게 됩니다. 과연 신앙은 이런 것입니까? 누리던 것을 못 누리게 된 상실감, 거기서 오는 마음의 갈증, 배신 후유증이 겹쳤어요. 이럴 때 예수님 옆에 계셨으면 좋겠는데 예수님은 죽으셨습니다. 네. 이제 옛날보다 훨씬 더 못한 마음으로 그 기운으로 사람들을 쳐다보니까 사람들이 자신을 고등 등신이라고 비웃는 것 같습니다. 그 눈빛이 살쾡이의 눈보, 눈보다 더 매섭게 빛나고 있어요. 이제 사람들 앞에서 예수가 안 계신 곳에 베드로는 네, 독수리 앞에 쥐새끼보다도 못한 그런 삶이 되는 것이에요. 거기에 진리를 배신한 인간이 빠져나갈 수 없는 죄책감의 올무가 더해져서 만나는 사람들은 한정되고 영의 기운은 점점점 약해지고 심장은 늘 불안하고 두근거리고 뇌의 기능은 저하되면서 계속 눌리기 시작합니다.
정신이 온전치 못합니다. 짜증이 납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자꾸 퍼부어댑니다. 아내나 자식들에게, 자기보다 힘없는 자들에게 자꾸 퍼부어댑니다. 술잔을 자꾸 기울여 보지만 마음의 영의 갈증은 절대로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영혼육의 균형이 깨어지고 삶이 어눌해지다가 계속해서 눌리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예수님만 계시면 될 텐데 예수님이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셨어요. 그러니 그 믿음이 어떤, 여태까지 믿는다고 했던 믿음이 어떤 믿음이에요? 네? 고린도 전서 십오 장 십칠 절이 대, 대신 대답해 줍니다. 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 자, 여러분이 합독합니다. 예, 베드로가 부활을 만나게 됩니다. 그 전까지는요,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시기 전까지는, 그분이 다시 레마되기 전까지는요, 네, 믿음이 헛것이었어요. 그러죠. 삼 년 반을 쫓아다니면서 믿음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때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 주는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 막 이렇게 고백하던 그 멋있는 입술은 거짓이었던 거죠. 아니, 그때는 진짜였는데 왜 가야바의 법정에서 그는 거짓이 되었을까요? 본질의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빛 가운데 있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본문이 그래서 얘기합니다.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거예요. 인간의 힘으로는 의로워질 수 없음을 알게 되는 것이에요. 예수의 피가 그를 씻어놓습니다. 십자가의 은혜의 예수의 피를 만나죠. 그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다가옵니다. 그 베드로에게 얘기합니다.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사랑한다고 고백합니다. 너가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그 고백을 증거하기 위해 너는 전도하라. 내 양을 먹이라고 해요. 내 양을 치라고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감정의 표현, 감동의 표현은 전도예요, 여러분.
복음의 좋은 소식을 전해주어서 베드로 같은 인간이 안 생겨나게 하는 것입니다. 부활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해줘야 됩니다. 그럴 때 이 눌림이 해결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시작돼야 되는 것이에요. 인생이 힘들어 혼나고 있을 때 마음의 눌림 해결은요, 사랑입니다. 사랑은 마음을 치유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은 사귐 있게 합니다. 사랑은 혼을 치유합니다. 혼나던 인생을 돌이켜 놓습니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혼나던 인생을 박살내어버립니다. 이 사랑이 함께할 때 정신이 온전케 되고 마음에서 눌림이 사라집니다. 영적인 끈적임이 사라집니다. 아프다. 많이 아프다. 마음이 많이 아프다. 그리하여도 하나님의 사랑이 함께하면 회복됩니다. 눌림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사람들과의 사귐이 다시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리고성보다 더 높았던 사람 쳐다보고 그 사람들의 눈빛 쳐다보고 세상 쳐다보던 그 어눌하고 비굴한 눈빛이 용기백배하여 여리고성이 무너지듯이 그 인생의 눌림이 사라져버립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예수 피의 능력으로, 부활의 능력이 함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의 사랑, 십자가의 그리스도, 나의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합니다. 인생의 운명은 십자가에서 결정되는 거예요. 십자가의 보혈로 여러분의 혼을 씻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을 씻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채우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날 성령의 시대, 성령 하나님이 여러분의 마음을 장악하게 하세요. 그리고 그 사랑을 땅끝까지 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걸 예수님 이름으로 전합니다. 보혈로 인칩니다. 아멘.